평안한 주말 보내고 계신지요? 안녕하세요. 야요의 부동산 정보입니다. 볼수록 삼정그린코아 더 베스트 당첨되신 분들 정말 부럽습니다. 분양가 대비 이런 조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행운과 선물이 아닐 수 없는데요. 며칠 전 덕은지구에 큰 이슈가 하나 터졌습니다. 강변북로 바로 앞에 주차빌딩 부지가 하나 있는데요. 그곳에 단 구 세대만 펜트하우스로 분양한다는 핫 이슈입니다. 이 층 펜트하우스 백 평과 갤러리 및 스튜디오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약 이백십 평 정도로 한 개 층이 약 삼백십오 평입니다. 한 개 층 규모의 분양가는 이 층 약 구십억 출발 예정이고요. 최상층 십 층은 백구십억에 분양한다는 소식입니다. 이 내용은 추후 진행 사항을 지켜보고 블로그로 정리할 예정입니다. 아직은 인허가 단계라서 확정 발표는 아닌 만큼 실제 착공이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고 뮤지엄이란 네이밍을 달고 덕은지구에 상륙할 이 놀라운 펜트하우스의 십 층 기준 전용 평당가는 약 육천만 원 정도로 충분히 분양받을 사람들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단 구 세대라는 펜트하우스의 희소성이 있는 데다 우리나라는 재벌이나 재벌급 또는 갑부들이 갖고 싶어하는 펜트하우스는 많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거 아세요? 펜트하우스는 주소비층이 따로 있는데 이분들은 펜트급이 아니면 살지 않는 분들이며 펜트에서 펜트로만 이주하는 계층입니다. 더 나아가 펜트하우스만 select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에고 뮤지엄이 일 층 수입차 전시장의 높이가 칠 미터인 점을 감안하고 그리고 한 개 층의 높이가 사 미터인 것을 고려한다면 십 층 건물이지만 최고 상층은 고도 오십 미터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는 삼정그린코아 아파트 상가 포함한 높이로 약 십오 층에 해당되는 한강 조망을 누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정그린코아 더 베스트는 이름처럼 베스트한 한강뷰의 특수성과 희소성을 함께 가져가는 입지입니다. 단점이라면 아파트 단지와 달리 주상복합이라서 어린이 놀이터 등 일반 아파트 단지에서 누릴 수 있는 단지 내 조경 등이 없다는 점인데요. 극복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위프라임의 파레트팡 등 어린이 놀이시설 등이 입점해 있으며 일산으로 가시면 유아용 실내 수영장 등 모든 인프라가 구성되어 있으며 시간은 자동차 기준 이십 분입니다. 조경은 바로 앞이 향동천이 흐르고 근린공원이 있으며 덕은지구는 아직 도시 외관공사가 끝나지 않아서 현재 엘에이치에서 올해 안에 시작할 사업입니다. 수변공사는 창릉천에서 향동천으로 흐르는 하천이 가양대로 밑으로 흐르고 있는데요. 주변으로 수변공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엘에이치에 확인한 결과 현재 용역 중에 있으며 빠르면 올해 안에 시작한다고는 하지만 엘에이치는 땅만 팔고 나면 뒤따르는 근린공원 조성과 수변공원화 작업 등은 너무 느리게 진행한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덕은지구 주민들께서 지속적으로 엘에이치를 압박해야 공사 진행이 조금이라도 빨라지게 됩니다. 마무리하자면 삼정그린코아의 전세 물량은 많지 않다는 점을 감안하셔서 전세를 찾으시는 분들은 사전 예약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주민 물량을 제외하면 삼백사십사 세대로 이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실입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세 매물은 많아야 백 세대 이하로 보고 원하는 동호수는 발빠르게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주택자 청약 일 순위로 마감된 단지인 만큼 실입주 비율이 높다고 보시면 되고 분양가로 보더라도 감정평가액이 십억은 가뿐히 넘어가서 잔금 대출 또한 무리가 없는 단지입니다. 또한 전세 보증금이 웬만하면 선순위로 잡히는 융자 없는 안전한 전세로 들어가기도 좋은 아파트입니다. 덕은지구의 전세 물량이 적은 관계로 수색증산 뉴타운 입주장 전세나 매매를 같이 보시는 분들 또한 많습니다. 바로 다음 주부터 수색 칠 구역 디엠씨 아트포레자이 사전 점검이 시작되고 칠월 말부터 입주가 가능한 단지입니다. 또한 디엠씨 파인시티자이와 에스케이비오 아이파크포레 등 야요 부동산은 수색 입주장 삼천 세대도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